근데 지금 하는 걸로 있어서 내가 한 번 더 이름이 더 나고 호명이 더 나고 내가 이걸로 또 인정받을 일이 있습니다.
네.
그랬거든, 이 사람이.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피디님. 곤지아씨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 남자분을 가져왔습니다.
네. 아우, 간만에 밝은 사람인 것 같아. 아주 그냥 쓰고 짜고 매, 매운 분들만 보다가 아주 간만에 좀 달달한 것 같아.
네.
좋아서 달달한 거야, 이분이. 나쁘지 않아서 달달한 거예요.
네.
자, 남성분. 어우, 사주에 뭐라 그래야 돼? 명예, 인지도, 뭐 스타의 자질, 좀 그런 게 있네, 이분은.
네. 음. 어.
자, 일단 결론. 운이 좋아.
네.
운이 좋아. 지금 올라가고 있어, 또. 상승세야.
어.
계속 항상 좀 위에 있었는데 또 상승세야, 지금.
어.
어, 굉장히 좋아. 근데 자, 음, 제가 표현을 해볼게요. 좋은 남편, 좋은 사람, 확실한 사람, 약간 허당끼도 좀 있는 사람, 승부욕이 강한 사람, 아주 내 일에 자부심이 있는 사람, 나쁠 게 크게 없어요.
음. 음. 네. 네. 네.
이분은 운 자체도 그렇고 자기가 이때 해왔던 것도 그렇고, 그러니까 음, 어, 이렇게 표현해도 될련지 모르겠지만 될놈 대리야.
네. 네.
이분 뭐 연예인이에요?
그쵸, 유명인입니다. 연예인이죠. 네, 연예인이죠.
유명인, 음, 연예인, 유명인.
네.
근데 보니까 이 사람은 타고나기를 내가 어떤 경로로 어떻게 해서든 내가 이거를 해먹으라고 했어.
음. 네.
이 일을 하라고 했어. 연예인이 돼야 돼.
네.
무조건적으로. 그렇게 해서 자기 끼와 사주가 융합이 돼서 어떻게 됐냐. 스타가 돼야지. 지금 또 그리고 뜨고 있지. 이분은요, 어떻게 보면은 어, 뭐라 그래야 되지? 신뢰가 많지, 대중들에서. 어, 기본적인 이미지 바탕도 좋고, 어, 그래, 이 사람, 뭐, 좋은 것 같아.
음.
이 사람 나오니까 뭐, 뭐, 이거 한번 봐야 되겠다. 약간 이런 느낌, 뭐, 배우인지 영화 배우인지 뭔, 뭔지는 모르겠는데, 아무튼 간에 신뢰도가 좀 있는 사람이에요. 그만큼 자기 행동이라던가 행실이라던가, 이런 것도 굉장히 좀 바른 편이고, 자기가 믿는 신념이라던가, 내가 해내야 되겠다 하면 딱 찍어 누르고 해내는 사람이기 때문에, 이 사람은 뭐 믿지 않을래야 안 믿을 수가 없지. 어, 열심히 자기가 해온 것도 있고, 또 주변에서 이끌어주는 사람도 있고, 또 자기가 이끌어가는 감도 있고, 그래서 굉장히 융합된 게 많지 않나 싶어. 그리고 지금 이분 뭐 활동하고 계세요? 현재?
어, 현재는 어, 좀 힌트를 드리면 활동을 하고 계십니다.
활동은 하고, 그, 활동은 하고 있다는 게 뭔 소리야.
아, 뭐 티비 출연을 하고 계신다든지 활동을 하고 계신다든지.
활동을 하고 계시다.
네.
근데 지금 하는 걸로 있어서 내가 한 번 더 이름이 더 나고 호명이 더 나고 내가 이걸로 또 인정받을 일이 있습니다.
네.
그랬거든, 이 사람이.
네.
그래서 운 자체가 굉장히 좋습니다. 또 그래요.
음.
앞으로도 좀 많은 활동을 기대해 볼 수 있을 것 같고, 지금 하고 계시는 뭐 작품이 있으신 건지 뭐 방송 출연을 하시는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그걸로 또 한번 성공을 하고, 국내에서도 국내지만 해외에서도 어, 이 사람 뭐, 뭐 일 잘한다 이런 얘기를 좀 들을 수 있는 기회가 또 오지 않나 싶어요.
네. 네. 음.
사실상.
네.
운이 굉장히 또 상승을 했고 지금 올해 이천이십삼 년 계묘년도 그렇지만 내년 이천이십사 년도 우리 갑진년에도 이분은 또 인정받고 계속 작품이 작품이라던가 뭐 이런 방송 활동이라던가 이런 게 좀 계속 들어오지 않을까 싶네요.
네. 음.
상에 대한 운도 있어요. 뭐 트로피.
오, 그러면은 이분 같은 경우에는 말년 운이 굉장히 좋다.
음. 말년운도 좋죠. 말년운도 좋은데 사실상 이 사람은 자기가 선택하고 자기가 판단해서만 하면 크게 엎어질 사람은 아니야.
네. 어.
어, 자기 가정에도 잘하고 자기 일에도 잘하고 굉장히 뭔가 확실해.
네.
뭐가 있어, 이 사람은.
음.
비전이 있지. 어, 비전이 있어. 그래서 앞으로도 잘 된다라고 봐야 될 것 같고, 자기가 이런 연예계 쪽이라던가 방송인이라던가 이런 쪽으로 가실 거면 내 감과 내 직성을 좀 잘 믿고 가셨으면 좋겠고, 활동 열심히 하시면서 안 쉬셨으면 좋겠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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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활동 많이 해야 돼, 앞으로도. 음, 이제 말년에도 이제 뭐 많으시잖아요.
음.
말년까지 배우 하시는 분들, 뭐 배우라던가 뭐 연예인이라던가 뭐 이런 활동하시는 분들 많잖아요.
그렇죠.
음, 그러니까 그런 거 좀 하셨으면 좋겠어요, 이분도.
오케이.
어.
어, 그러면은 이분 같은 경우에는 전체적인 전반적인 운기는 좋다.
지금 저한테 주신 최근에 받은 이제 사주 중에 이분이 제일 달달해, 보기에.
네. 네.
어, 제일 좋아. 지금 딱 이렇게 남들이 그냥 등산으로 이제 발로 산을 오른다면 이분은 좀 케이블카를 타고 지금 또 올라가는 격이 아닌가 싶네요.
표정에서부터 벌써 행복해 보이시네요.
아, 행복합니다.
네.
행복합니다. 이렇게 조-, 운기가 좋은 분들을 봐야 무당도 행복한 거예요.
네.
저 곤지도 행복한 거예요.
자, 어쨌든 오늘도 솔직하고 영검한 정보 감사합니다.
저도 감사합니다. 어떻게 제 점사가 좀 잘 맞았으면 좋겠고요. 자, 우리 구독자 여러분, 이번 영상이 즐거우셨다면 구독 눌러주시면 행운이 팡!
네.
알람 눌러주시면 복이 팡! 들어오실 거니까요. 꼭 구독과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안녕!